안녕하세요 여러분, 생생주택 유미라입니다. 걸어서 단 3분 거리, 수인분당선 오목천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오늘 이곳. 강남 삼성역까지 30분으로 서울까지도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GTX-C 노선도 예정돼 있어 사통팔달 광역교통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수원 델타플러스 일반 산업단지, 첨단 산업단지와의 연계로 직주 근접 생활 프리미엄까지 누릴 수 있는 곳인데요. 바로 수원 오목천역 더리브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오목천역 더리브 소개해 주실 담당자분 맞으시죠?
아, 네. 저 오늘 소개를 맡은 조한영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목천역 더리브, 지금 제가 서울에서 이렇게 오는데도 정말 얼마 안 걸리기도 했고, 지금 네, 견본주택 현장에도 많은 분들이 지금 벌써 찾아오셨는데요.
그쵸.
우리 더리브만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장점이 정말 많은데요. 이제 제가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이제 교통 환경입니다.
네.
이제 저희 더리브 같은 경우는 단지 남측으로 도보 3분 거리에 오목천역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편리한 대중교통 하실 수 있는 초역세권의 입지고요.
네.
수원역까지는 또 두 정거장이면 또 충분히 이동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KTX 이용하시게 되면 또 전국으로 편리한 교통 환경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오목천역 같은 경우는 이제 29년도 신분당선이 연장 예정이 되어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 가장 중요한 이제 GTX C노선이죠.
네.
28년도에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더리브는 편리한 이제 교통 프리미엄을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다음은 이제 교육 환경입니다.
네.
저희 오목천역 더리브는 이제 오현초, 영신중, 영신여고가 이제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자녀분들이 보다 안전하게 통학교를 하실 수 있는 이제 교육 프리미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단지 주변으로는 이제 산업단지가 예정이 되어 있어요.
네.
수원 델타플렉스 아니면 탑동 이노베이션 밸리 등이 산업단지가 조성이 됨으로써 이제 직주 근접의 주거 가치까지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수원역에 있는 이제 롯데몰과 그리고 AK플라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연 환경입니다.
네. 네.
단지 북측으로 이제 오목 호수공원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산책을 하시거나 뭐 운동을 하시거나 건강한 라이프를 즐겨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만 들었을 때는 위치가 정말 좋은 것 같거든요. 교통도 편리하고 아이들 학교 다니기도 편리하고 또 직장 생활이나 근처 인프라까지 모두 다 잡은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내부도 궁금해집니다. 안쪽도 살펴볼 수 있을까요?
네, 저희 이제 2타입 모델로 준비되어 있거든요. 이쪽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내부 소개 도와주실 담당자분 맞으시죠?
안녕하세요. 네, 맞습니다.
네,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세대 내부를 안내해드릴 큐레이터 김동희라고 합니다.
네, 저희 오늘 살펴볼 타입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저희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2타입은요, 전체 201세대 중에서 18세대를 구성하고 있고, 전체 거실, 주방, 침실 3개, 욕실 2개, 드레스룸과 팬트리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네. 네, 안쪽도 한번 살펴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럼 안쪽 같이 함께 만나보실까요?
네.
네.
현관이 굉장히 밝고 화사한 느낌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지금 보시는 현관은 고급스러운 디딤판과 함께 엔지니어 스톤으로 마무리되어서 고급스럽고 깔끔한 현관 분위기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또한 안쪽에 신발장 보시게 되면요. 온 가족의 사계절 신발을 넉넉히 넣어보실 수 있는 신발장까지 마련해드렸으며 또한 이제 하부 공간이 띄워드려서 일상화 수납을 용이하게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음, 네. 이쪽은 어떤 공간일까요?
네, 이쪽 이제 전신경이 부착되어 있어서 현관에서 옷 매무새를 한 번 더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며 이제 안쪽 한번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시스템 선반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온 가족의 사계절 용품들까지 넉넉히 수납해 보실 수 있는 공간 마련해 드렸습니다.
어, 네. 지금 이렇게 안에 뭐 전시가 되어 있는 것처럼 골프용품이나 뭐 캠핑 장비들 다 여기다 보관하면 굉장히 용이할 것 같습니다.
네, 그쵸. 네, 맞습니다. 그럼 다음 이어서 안쪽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세대 구성으로는 거실과 주방, 침실 3개, 욕실 2개, 드레스룸과 팬트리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다 같이 공용 욕실로 이동해 보실까요?
네. 욕실 구조가 굉장히 또 특이하게 되어 있네요.
네, 현재 보시는 공용 욕실을 보시게 되면 건식 세면대를 호텔식처럼 사용해 보실 수 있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욕실 분위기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또한 이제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간접 조명 터치 스위치를 사용해서 욕실에서의 좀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 보실 수가 있으며 또한 하부장 수납 공간까지 있어서 좀 더 편리하고 쾌적한 건식 세면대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욕실 안쪽 보시게 되면 미끄럼 방지 타일과 바닥 난방을 시공했기 때문에 좀 더 쾌적하고 안전한 욕실 생활해 보실 수가 있으며 또한 수납형 욕조, 또한 거울이 부착되어 있는 안쪽에 수납 공간까지 있기 때문에 보다 더 편리하게 생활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뭔가 욕실도 굉장히 구석구석 수납 공간이 엄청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다음 침실 2, 3 가보실까요?
네. 음,
네, 침실 2, 3입니다.
네.
현재 침실 2, 3의 통합형 무상 옵션을 적용했기 때문에 침실 두 개를 하나로 합쳐서 보다 더 넓은 침실 공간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 네. 이게 그러면 선택을 안 하게 되면 원래는 따로따로 각각 2, 3을 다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고객님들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분리형으로 또는 통합형으로 무상으로 선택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이 방에 지금 이렇게 에어컨도 따로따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좀 더 이제 쾌적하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게 되면 자녀방 붙박이장 기본적으로 제공해드리기 때문에 이쪽 안쪽에 자녀들 옷가지들을 다 넉넉히 수납해 보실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해드렸습니다.
음, 네. 오, 따로 그러면은 뭐 옷장 가구 안 사도 될 것 같아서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이쪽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거울도 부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가방 걸이도 하실 수 있어서 좀 더 편리하게 붙박이장까지 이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대로 사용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거실 한번 이동하실까요? 네. 네.
네, 거실입니다.
거실도 굉장히 넓은 느낌이에요.
네, 맞습니다. 거실의 폭도 굉장히 넓고요. 기본 천정고에 우물 천정고까지 더해진 2.4m로 넉넉한 시청각거리와 탁 트인 개방감까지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또한 지금 조명 보시게 되면요. 추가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디밍 시스템까지 가능해서 집안의 분위기까지 연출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아트월 보시게 되면 전면에 포세린 타일로 기본 시공해 드리기 때문에 별도의 인테리어 필요 없이도 고급스러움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한쪽 벽면에 지금 부착이 되어 있는 홈 네트워크 월 패드 시스템은 스마트폰과 연동해서 가스나 난방, 조명 제어 시스템까지 제어해 보실 수 있는 스마트한 생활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 저도 이렇게 그냥 그대로 들어와서 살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자, 이제 창호도 보시게 되면요.
네.
현재 22mm 로이복층 유리로 시공되었기 때문에 이제 단열 효과나 소음 차단 효과까지 누려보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보시게 되면 이제 철제 난간이 아닌 입면 분할 이중창으로 시공돼서 조망권까지 확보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훨씬 더 탁 트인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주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주방 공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팬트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안쪽에 보시면요, 이제 주방의 수납용품들을 넉넉히 수납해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주방의 안쪽에 수납 공간까지도 제공해 드렸습니다.
네. 주방 용품들 이렇게 싹 넣어놓고 문으로 딱 깔끔하게 닫아놓으면 정리 굉장히 잘 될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이어서 맞은편 냉장고장 한번 보시게 되면요. 현재 비스포크 냉장고를 선택하시게 될 경우에는 안쪽에 이렇게 주방의 수납용품들을 깔끔하고 편리하게 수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도 선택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어,
그럼 이어서 이쪽 주방 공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주방 안쪽 보시게 되면요. 현재 고급스러운 주방 분위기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글라스 상부장과 함께 대형 사각 싱크볼, 엔지니어 스톤 상판과 벽면, 가구 픽스 판넬, 연장되어 있는 아일랜드 식탁까지 보실 수 있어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주방 분위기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콘센트까지도 이제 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주방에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분위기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나만의 주방 만들기 굉장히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한 3구 인덕션 쿡탑과 스팀 오븐, 식기세척기는 선택 옵션으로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이어서 다용도실입니다.
네.
현재 세탁기, 건조기 직렬 배치로 두어도 넓은 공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창호가 안쪽에 크게 시공되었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다용도실 생활까지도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라도 여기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두고 뭐 사용할 것 같고 환기도 잘 되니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안방 가실까요?
네. 안방도 굉장히 또 포근하고 아늑한 느낌이 드네요.
네, 안방 공간은 굉장히 넓게 사용해 보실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을 해드렸고요.
네.
또 앞쪽에 보시게 되면 비약장 발코니 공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얀색 대피 피난구가 설치되며 그 앞쪽으로는 실외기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
실외기실 천정에는 전열 교환기가 설치됩니다.
이쪽으로도 창이 굉장히 넓게 빠져서 또 여기도 환기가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또한 드레스룸과 함께 창호가 마주보고 있어서 맞통풍까지 가능합니다.
아, 네. 여기 드레스룸이 이쪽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동해 보실까요?
네. 드레스룸 앞에 이렇게 파우더 공간이 또 따로 있네요.
네, 맞습니다. 또한 파우더 조명 터치 스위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디밍 조명과 함께 고급스럽고 깔끔한 파우더룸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또한 거울 뒤쪽에도 넉넉하게 수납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하부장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마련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수납이 잘 되면 저도 여기 깔끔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드레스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드레스룸도 이렇게 저도 시스템 한 거 설치해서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현재 보신 드레스룸은 이렇게 되게 넓은 드레스룸 공간으로 온 가족의 사계절 옷들이 넉넉히 수납해 보실 수 있는 공간 마련해드렸습니다.
네.
현재 시스템 벽판 내 선반 가구와 함께 슬라이딩 도어까지 적용해서 드레스룸을 고급스럽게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얘기해 주신 대로 여기도 창호가 있어서, 오, 이중창으로 또 설치가 되네요.
네. 네, 맞습니다. 보다 더 쾌적하게 드레스룸까지 생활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부부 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 부부 욕실은 또 이렇게 샤워 부스로 설치를 해볼 수 있나 봐요.
네, 맞습니다. 저편유리 샤워부스가 설치돼서 건식과 습식에 나눠져 보다 더 쾌적한 욕실 생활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또한 저희 부부 욕실 스피커폰이 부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욕실에서도 안전한 생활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도 지금 문 열림 통화 이렇게가 다 되네요.
네, 맞습니다. 또한 스프레이 건이 있어서 이제 욕실에서 깔끔함 유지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거울 뒤쪽을 보시게 되면 콘센트와 함께 안전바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용품들을 더욱더 넉넉히 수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부 욕실도 이렇게 또 수납 공간까지 잘 챙겨서 또 잘 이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오늘 둘러보셨는데 어떠셨어요?
공간 하나하나 굉장히 또 매력적이다, 넓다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특히 이렇게 지금 6인용 식탁이 들어가도 넓은 만큼 주방이나 거실 공간이 굉장히 좀 아늑하고 넓은 공간이 인상적이었던 것 같고요. 주부님들도 굉장히 선호하실 집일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보다 자세한 설명은 저희 모델하우스를 내방해 주시거나 또한 홈페이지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자세한 설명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입지와 단지, 내부 프리미엄을 모두 살펴보셨는데요. 주식회사 윈앤윈 종합개발이 선보이는 오목천역 더리브. 각종 초중고와 대학 캠퍼스도 근접해 있고 교통도 편리한 위치에 포베이 혁신 설계로 내부 인테리어와 시설까지 챙겨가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생생주택에서는 다음에도 여러분에게 더욱더 알차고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